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한영고 십팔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달걀에서 세포막을 통한 물질 이동에 대한 실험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날달걀 두 개를 식초에 담가서 겉껍데기를 제거한 후, 보통 뭐 산, 뭐 약한 염산도 가능한데, 어, 약한 산, 아세트산, 어, 산으로 제거하면요, 달걀 껍질이 탄산칼슘이잖아. 어, 녹죠. 그죠? 그래서 겉껍질은 제거가 되고 속껍질, 아주 얇은 막이죠. 그죠? 어, 작은 구멍 같은 있는 삼투 역할하는 반투과성 막인 거야. 어, 그런 거에 이제 남아있는 거야. 우리 계란 썰어 먹으면 그런 거 있죠. 그죠? 됐죠? 그렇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달걀 중 하나는 증류수가 들어있는 비커에, 하나는 십 퍼센트 소금물에 넣었어. 그럼 질량을 측정하래. 자, 고민하지 마시고, 증류수가 저농도지, 십 퍼센트 소금물이 고농도겠죠. 그죠? 됐어? 증류수에 넣었더니 질량이 늘었네. 어, 물이 들어간 거지. 될까? 달걀로 들어간 겁니다. 그러면 십 퍼센트 소금물은 빠져나오겠죠. 물이. 그죠? 즉, 증류수는 즉 저농도에 넣어서, 그죠? 증류수에서 얼로, 어, 달걀 쪽으로. 안 보일까? 그죠? 달걀 쪽으로 물이 들어가요. 그래서 질량이 늘어간 거야. 십 퍼센트 소금물은 달걀 쪽에서 거꾸로, 그죠? 이게 저농도니까 위는 이게 고농도였고 물이 빠져나오죠. 소금물 쪽으로, 그죠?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될까? 그럼 달걀의 질량은 줄겠죠. 얘는 달걀로 들어갔으니까 질량이 는 거잖아. 얘는 달걀에서 빠져나왔으니까 이렇게 어, 줄어야죠. 마이너스겠네, 마이너스. 그죠? 질량 변화 서술하래. 어떻게 쓰면 돼? 음. 용액에 넣기 전보다 용액에 넣은 후 달걀의 질량은 감소한다. 그죠? 용액에 넣기 전보다 용액에 넣은 후 달걀의 질량은 감소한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됐습니다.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한영고 십팔 번 문제의 정답은요, 질량이 감소한다라고 쓰면 돼요.